안녕 여러분! 이번에 읽어볼 동화는 바로 커다란 순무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어느 마을에 부지런한 농부 부부가 살고 있었어요. 하루는 아저씨가 밭에서 무엇을 심을까 고민하고 있었지요. 이번에는 달고 맛있는 순무를 길러볼까? 땅을 콕콕 파고 씨앗을 쏙쏙 넣어 흙을 꼭꼭 덮어주었어요. 하루하루가 흘러 순무 씨앗에서 싹이 자랐어요. 또 하루가 지나자 어제보다 더 자랐지요. 매일매일 쑥쑥 자라는구나. 아주 맛있는 순무가 나오겠어. 아저씨는 순무를 맛볼 날만 기다렸어요. 드디어 순무 잎사귀가 무성하게 자라났어요. 수확할 때가 된 것이에요. 어서 뽑아 맛있는 순무 수프를 만들어 먹어야지. 영차! 아버지는, 아이고, 아저씨는 순무를 힘껏 잡아당겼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순무가 전혀 꿈쩍도 하지 않네요. 다시 한번 온 힘을 다해 영차! 당겨봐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도저히 나 혼자 힘으로는 안 되겠군. 아저씨는 아주머니에게 도움을 청하러 갔어요. 여보, 여보, 이리 와서 나 좀 도와줘요. 부부는 힘을 합쳐 순무를 당겼어요. 영차! 영차! 그래도 순무는 꿈쩍하지 않았어요. 우리 둘로는 도저히 안 되겠네. 아주머니는 암탉에게 도움을 청하러 갔어요. 암탉아, 이리 와서 우리 좀 도와줄래? 셋은 힘을 합쳐 순무를 당겼지요. 영차! 영차! 순무는 여전히 꿈쩍하지 않았어요. 이를 어쩌면 좋죠? 다시 아주머니는 개에게 도움을 청하러 갔어요. 멍멍아, 이리 와서 우리 좀 도와주지 않겠니? 넷이 함께 힘을 합쳐 순무를 힘껏 잡아당겼어요. 영차! 영차! 이번에도 순무는 땅속에서 꼼짝도 하지 않았지요. 안 되겠군. 아저씨는 마구간에 있는 말에게 달려갔어요.
말아, 이리 와서 우리 좀 도와주렴. 농부 부부와 암탉과 개, 그리고 말까지 모두 힘을 모아 순무를 잡아당기기 시작했어요. 영차, 영차! 모두 조금 더 힘을 내요. 영차, 영차! 어? 순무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조금만 더, 조금만! 그때였어요. 커다란 순무가 땅속에서 쏙 하고 뽑혔어요. 만세! 이제 이 커다란 순무로 맛있는 수프를 끓여서 모두 나눠 먹자꾸나. 먼저 커다란 냄비에 물을 담고 순무를 깍둑깍둑 썰어줘요. 당근도 썰고 고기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냄비에 넣고 끓여요. 마지막으로 소금을 톡톡, 후추도 톡 넣어주면 맛있는 순무 수프 완성! 잘 먹겠습니다. 모두 고생했으니 맛있게 먹어요.